세계적인 스포츠 카드 브랜드 파니니의 K리그 retail 컬렉션이 출시되고 나서 많은 K리그 팬들이 이 카드팩을 구매해서 뜯고 있는데요. 보급형 카드인 retail 컬렉션에 이어 조만간 고급형 한정판 카드인 hobby 컬렉션이 출시될 예정입니다. 그래서 K리그 파니니 카드팩을 뜯어서 가치가 있는 게 나온다면 정말 소중하게 다뤄야 하는데요. 이 카드들을 예전처럼 뭐 박스에 다 넣어서 보관해도 되긴 하지만 저렴한 비용으로 좀 더 안전하게 K리그 파니니 카드 보관하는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바로 카드 sleeve와 top loader를 사용하는 것입니다. 카드 수집가들을 위해 카드 보호용 비닐인 sleeve가 있는데요. 이 제품의 경우 백 장에 이천 원에서 이천오백 원 정도로 저렴하며 카드를 이렇게 넣어서 이물질과 스크래치 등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좀 더 안전하게 카드를 보관하기 위해선 카드 전용 케이스인 top loader를 이용하면 좋습니다. 이 top loader는 스물다섯 개에 사천 원대에 구매 가능한데요. 이렇게 sleeve에 넣은 카드를 바로 top loader에 넣어서 보관하면 외부 충격은 물론이고 얇은 카드의 휘어짐까지 막아주기 때문에 매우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저는 K리그 hobby 카드도 살 예정이라서 hobby 카드들은 전부 sleeve와 top loader 조합으로 보관할 예정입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컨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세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